가말조바 미지입니다. 조지아의 바투미라는 도시이고요. 이곳은 2004년도에 국제관광도시 허브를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사업을 시작해서 2015년도에 국제관광도시로 도약을 했는데요. 이 조지아의 관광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아 특징이 횡단보도에 이렇게 신호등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치 싸움을 해가면서 가야 되는데 그 점이 또 흥미롭습니다. 주거 형태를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파트가 알록달록하게 색칠되어 있는 것도 특징이고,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빨래를 운동회 때 국기 게양하는 것처럼 걸어 놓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레일 같은 게 있어 가지고 저걸 레일로 당기면서 빨래 이렇게 널어놓은 것 같아요. 각각의 집마다 개성 있는 색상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는 것도 인상 깊은데요. 예전에 봤던 영화 플로리다 프로젝트 생각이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마침 진짜 삥꾸삥꾸 돼 있네. 야, 딱 이렇게까지만 보면 폐가 같은데. 와, 이 아저씨는 누구야? 여기 굉장히 크고 멋있는 동상이 있는데 보통 이런 거에 설명 같은 거 적어주면 참 좋은데 아무런 설명이 없습니다. 좋은 관광도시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게 좀 필요한데 아쉬운 것 같아요. 관광객들이 저 아저씨 얼굴만 보고 누군지 어떻게 알아? 이곳은 호파바자라는 곳입니다. 전자기기부터 의류 그리고 철물까지 조지아 사람들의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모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원스톱 쇼핑센터 같은 느낌입니다. 저 같은 관광객들한테 그렇게까지 호기심을 끌만한 물건들은 보이지 않네요. 가말조바. 재키찬, yeah, I am. 뭐 양이 엄청납니다. 양이. 사골국 맛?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일단 간이 전혀 안 돼 있어서 이 소금과 다진 마늘, 마늘 너무 많이 넣었다. 굽지 않고 차게 바로 나온 빵. 고기는 큰 족발 한 조각과 자잘한 이런 껍데기 같은 게 좀 많이 들어있습니다. 뼈에 붙은 고기는 살코기가 전혀 없는 그런 껍질 덩어리 고기입니다. 무맛, 아무 맛도 나지 않아요. 이게 국물 자체가 맛이 괜찮긴 한데 우리나라에서도 국밥이 맛있는 이유는 그거와 함께 곁들여 먹는 겉절이와 잘 익은 깍두기, 김치 그런 게 조화가 돼서 맛있는 건데, 이거는 이 국물과 이 빵만 먹으니까 한국인들이 맛있게 먹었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모자란 감이 있습니다. 조지아에 한 달 정도 있었는데 사실 조지아 음식이 그렇게 맛있다라고 말하기에는 많이 모자란 감이 있죠.
망했다. 가격은 7,500원이 나왔고요. 보시다시피 조지아 물가가 그렇게 저렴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전통시장이나 재래시장 가서 국밥을 먹으면 한 7,000원 정도면 맛있는 국밥을 먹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생각해보면 진짜 저렴한 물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시장에 방문한 이유가 족발 국밥이 맛이 괜찮다고 해서 왔는데 좀 많이 실망스럽네요. 유튜브들 거짓말 좀 멈춰야 되는데 왜 이렇게 거짓말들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분들 입맛에는 맛있을 수 있겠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훌륭한 맛은 절대 아니거든요. 거짓을 멈춰주세요. 이제 버스를 타고 해변에 있는 산책로로 가보겠습니다. 해변의 길이는 7km로 길이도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거기를 걷고 바투미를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내고 탈 수 있나? 해줘봐. 이렇게? 너? 큰일 났다. 내리는 사람들을 랜덤으로 해가지고 또 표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버스 요금은 여기 현지 교통카드가 있는 사람들은 30테트리를 냈고요. 저는 80테트리를 냈습니다. 한 2.7배 정도 더 많이 냈네요. 그리고 로컬 버스를 지금 처음 타봤는데 이 버스가 한 블럭당 한 2번 정도 섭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걸어가는 시간이랑 버스를 타고 가는 시간이랑 시간 소요는 똑같았습니다. 재밌네요.
მადლობ ტუალეტის წინ ნამთადები. 30 ხო? შედით და გახვედრ. გოგცემ ხო წაი.
30테트리 버스비와 같은 화장실 사용료. Mine?
ხო.
Not correct.
აგერე აი ეგ.
이 돈이 다 숨겨놨네.
აი ამი. ხო, აი ამი იმისა. წეი.
70, 3, 4, 5, 6, 60, 10 more.
ხო, წეი. 30, 40, 50, 60, 70. ვაიმე?
2, 3, 4, 5, 6, 7.
ლარი მომეცი ხო?
맞구나.
30 კაპიკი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lm down, calm down. Easy, easy.
ხო, შეიდი.
Why you get angry? Easy, go easy.
ხო, დაბა მარტო
화장실이 제일 어렵습니다. 제일 어려워. 제가 전 영상에서도 올렸는데 여기는 화장실에서 거의 100% 확률로 사기를 치니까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잔돈을 땅바닥에 숨겨주시는 또 저런 친절함. 이곳은 피아자 스퀘어라는 곳인데 이탈리안풍 디자인을 모티브로 했으며 카페와 레스토랑 그리고 호텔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호텔이 있고 옆에는 펍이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이 비수기라 그런지 몰라도 전반적으로 조용한 모습입니다. 조지아의 성수기가 6월부터 9월인가 그렇다고 하는데 겨울인 1월 달에는 관광객이 진짜 거의 없습니다. 유럽의 어느 작은 마을 같은 느낌 나서 느낌이 괜찮은 것도 같아요. 바투미에서 흑해를 보면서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로로 왔는데요. 자전거 렌트도 해주는 것 같은데. How much? 10 lari? And how many hours? 1 hour? 1시간 너무 적은데. Okay, thank you. What about 3 hours? 30 lari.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시간당 5,000원입니다. 1시간 안에 7km를 달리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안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싼데? 이곳은 전형적인 부둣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먹을 것도 팔고 과일과 군밤, 옥수수, 감자 따위 등을 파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야, 저 조니 뎁 아니에요? I love your style.
Thank you, brother.
Nice.
Thank you. Welcome and start. Okay, and start.
Are you starting now?
Yes. He's starting now.
From Korea. Yeah. 안녕하세요. 어디에 가십니까? 사람입니다. 갑자기 드디어 파티가 약간 잠잠해졌는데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은 여행사에서 온 터키 분들이라고 합니다. 다른 분들 관광 투어에 제가 혼자 좀 낀 듯한 그런 느낌?
조금 한국어 알아요.
아, 조금 한국어 알아요? So how you know Korea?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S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셰예요.
아시?
아이셰.
아이셰.
Kaç yaşında?
샘이에요.
샘이에요?
네.
샘이.
Oo, çok fark var.
아, 미지, 미지.
Verelim Ayşe'ye.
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Biz alalım bizi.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네.
아, 선생님.
Yes, sports teacher.
오, 예.
Class teacher. 미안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국어.
예.
Aklına gelmedi.
잘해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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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네.
선생님?
네.
학생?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예, 아.
Atıyor.
Smile.
Atıyor.
<laughs> <laughs> 아, 가만.
Attı.
아, 예. 지금 앞에 보이시는 동상은 알리와 니노 동상이라고 바투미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알리와 니노는 서로 다른 배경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나눈 인물을 통해 조지아와 이웃 국가들 간의 연결과 평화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거 서로 두 동상이 만난다고 되어 있는데 확인해 보니까 오후 7시부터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혹시 제가 게으르지 않다면 오후에 다시 와서 한번 두 분의 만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확인한 것보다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한 10m도 안 돼 보이는 그 정도의 크기입니다. 영상에서는 되게 크게 봤었는데 이 뺑글뺑글이에는 역시 비수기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타지 않았네요. 해변가를 따라서 얼마 걷지 않으면 이번에는 알파벳 타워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알파벳 타워는 타워의 외벽에 조지아 고유의 알파벳 33가지가 나선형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조지아의 알파벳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알파벳 중 하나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모양들이 동글동글동글하게 되게 전반적으로 동글동글한 느낌을 받죠. 개들이 왜 이렇게 짖나 했더니 위에 드론이 떠 있습니다.
If a dog come attack me, just to try to hit the
아, 예, 예. 너무 무리한 부탁인데? 아. 에이, 에이, 저리 가, 얘들아. 까차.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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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Flag Tico, fuck off.
야, 야, 진짜 참 어떡해.
Flag.
야, 너 한 대 맞았구나. 이것도 하나의 랜드마크라고 하더라고요. 왕발. 약간 이곳을 흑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이곳이 흑해인 이유는 바닷물이 검어서가 아니라 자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양 구조대 분들 같아 보이는 차들이 이렇게 대져 있는데 무슨 사건이 일어난 것 같죠? 누가 물에 빠졌나? 검색해보니까 이 바투미 지역에서 14세 소년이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6일째 해안가에서 수색을 하고 있다는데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뜬금없이 이렇게 예쁜 돌기둥들이. 해안가 길이가 7km나 되지만 거기를 거닐 때 지루하지 않게끔 중간중간에 동상도 있고 저런 돌기둥도 있고 되게 다양한 볼 것들이 많습니다. 해변가 살짝 옆에 있는 숲길을 걸으니 분수도 있고 탁구를 칠 수 있는 문화공간도 있네요. 이런 거 잘 만들었네. 좋습니다. 좋아. 어차! 여긴 또 새장이 있어. 별의 별게 다 있습니다. 별의 별게 다 있어. 또 이런 새들이 있는 테마파크도 있고 신기하네요. 근데 여기 있는 오리나 이런 공작이나 펠리칸 전부 다 울타리를 넘어서 날 수 있지 않나? 왜 안 날아가고 있는 거지? 선택적 갇힘인가? 해변가 산책을 살짝 멈추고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유럽 스퀘어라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유러피안 스퀘어에 막 진입을 했는데요. 명성과 다르게 아주 썰렁한 모습입니다. 이곳이 아무리 비수기라고 해도 사람이 이렇게까지 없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지금까지 제가 본 모습으로만 보면 조지아에서 이곳 바투미를 관광도시로 만들려고 한 사업은 그렇게 성공한 것 같아 보이질 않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보시면 저기도 카지노, 저기도 카지노, 저기도 카지노, 이렇게 주변에 카지노도 만들어 놓고 했는데 사람들이 거의 없는 모습이죠. 마카오에 한번 가시면 알 수 있는데 이게 1년 365일 손님들이 드글드글 하거든요. 와, 생각보다 너무 허전한데? 앞에 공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손님이 아무도 없자 되게 심심한 모습이죠. 여기서 관광지라고 하면 흑해 산책로 7km를 걸으면서 보는 그런 건축물들과 자연 광경뿐인데 솔직하게 그렇게 큰 매력이 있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런 해안가를 걸으면서 건물들을 볼 수 있는 거 뭐 다른 나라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거 하나 보러 여기까지 오기에는 좀 많은 모자람이 있죠. 그리고 조지아 직원들의 hospitality가 아주 많이 모자라요. 흔히 생각할 수 있는 한국이나 일본이나 특히 태국 같은 경우 그런 직원들의 웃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웃는 상이라 내가 그곳을 놀러 가도 welcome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곳의 시민들과 특히 내가 돈을 내고 서비스를 받으러 가는 그런 상황이 있는 곳에 가도 사람들이 친절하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 식당 서빙 일을 시작했을 때 예전에 저희 사장님이 해주신 말이 있는데, 손님이 식당에서 지불하는 금액은 음식 금액뿐만이 아니라 너가 손님한테 보여주는 서비스와 미소, 그것까지 포함된 금액이라고 하시면서 항상 좋은 서비스와 미소를 잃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전혀 해당되지 않은 그런 나라입니다. 무뚝뚝한 표정과 말투인데 살짝 화나 보이기도 해요. 아, 일하기 싫어 죽겠는데 왜 손님으로 와가지고 날 괴롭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게 하는 hospitality인데 그런 hospitality 서비스를 가지고 관광 도시가 되기에는 좀 많이 모자라죠. 체력 이슈로 인해서 숙소에서 잠 좀 자다가 나왔습니다. 제가 낮에도 여기를 분명히 지나갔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이 분수가 없었거든요. 저녁에만 하는 것 같습니다. 노래에 맞춰서 분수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 좋네. 이것저것 사람들한테 매력이 있을 만한 것들이 좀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오늘이 지금 금요일 저녁이거든요. 배가 살짝 고파서 찐옥수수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How much for this one?
Five.
This one five?
Five.
아, yes please.
Salt. Spice.
Yeah, I love spice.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 옥수수를 너무 오래 삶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옥수수 콘 안에서 그냥 수분만 빠져나오고 옥수수 향이 살짝 첨가된 소금물 먹는 것 같은 맛입니다. 이 나라 옥수수 종자 자체가 맛이 없나? 어떻게 이렇게 맛없는 옥수수가 있을 수 있지? 그나마 아까 뿌린 매콤한 seasoning이 좀 괜찮은데 옥수수 자체는 무맛입니다. 무맛.
야, 심지어 여기도 사람이 없잖아. 아예 없진 않습니다. 한 5명 정도 눈에 보입니다. 원래 이런 거 저녁에 야경 보면서 타는 게 제맛인데 운행을 아예 하지 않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을 받아줘. 둘 다 남자 아니야? 지금 저기 앞에 보이시는 건물은 아파트로 많이 사용되는 건물인데 주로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이 저기서 많이 머무시더라고요. 2025년 1월 기준으로 확인해 본 결과 1박에 23,000원 정도였고 3박 이상 머무시면 1박에 17,000원 정도였습니다. 해변가를 따라서 쭉 한번 돌아봤는데요. 관광도시라고 하기에는 포지셔닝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 도시 자체에 그렇게 할 것이 많은 것도 아니고 관광 인프라가 생각보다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몇몇 개의 고층 빌딩과 이런 네온 사인 그리고 카지노가 있긴 한데 그걸 보러 가자면 굳이 홍콩, 마카오를 가지 여긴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음식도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여기는 많이 되게 아쉽습니다. 한 달 살기를 하러 많이 오시는 건 같은데 약간 노잼의 도시? 그런 향기가 아주 진하게 납니다. 굳이 내가 조지아 바투미라는 도시를 가야 하나 싶을 정도로 그냥 그런 평범한 도시입니다. 터키에서 육로로 조지아로 올 때 여기가 국경 근처니까 들릴 수 있을 정도? 딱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나름대로의 여기 관광도시를 만들 거니까 몇몇의 컨텐츠를 이렇게 부여해야지 했는데 이게 그렇게 재미없고 다른 거와 비교해서 이곳을 오게끔 만드는 매력이 없는 것 같은, 마치 내 유튜브 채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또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뭔가 안쓰러운 도시네요. 뭔가 이입이 많이 되는 그런 도시입니다. 저녁 시간입니다. 메뉴를 봤는데 이름이 가장 조지안 음식 같은 이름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시켰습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토마토 소스 베이스에 고기의 기름이 가득한 그런 기름진 맛입니다. 고기는 닭고기가 들어있네요. 닭다리 한 조각, 가슴 한 조각. 그리고 제가 옛날에 유튜브를 봤었을 때 조지아에서 한 끼에 3,000원짜리, 5,000원짜리 그런 음식들을 먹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여기를 와보니 그런 음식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지아에서 이제 한 끼에 3,000원, 5,000원짜리 밥 먹는 그런 시대는 완전 지난 것 같고, 그런 음식은 빵밖에 없습니다. 빵. 진짜 빵에 치즈 조금 들어간 빵? 길거리 음식? 그거 말고는 이제는 그렇게 저렴한 음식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닭고기 두 조각 들어가는 이 음식이 9,000원입니다. 9,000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옆에 강아지가 와가지고 한 입만 그러고 있습니다. 다음 메뉴는 생선구이가 왔는데요. 생선구이입니다. 이거는 24라이로 12,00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생선은 trout라고 송어라는 생선인데 맛은 소금 간을 전혀 안 했어요. 생선에 소금 간 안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최대 단점이 칩스를 찍어 먹을 토마토 소스를 안 줬어요. 실망인데. 이 가운데 피떡이 그대로 나와있는, 사람들이 선지도 먹는데 이 피쯤이야. 닭고기가 엄청 오래된 건가? 냉동 닭을 써도 이렇게까지 닭 비린내가 많이 안 나거든요. 닭 비린내가 너무 심합니다. 오늘 조지아의 음식에 대한 맛과 가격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일부러 조지안 식당에 왔고요. 일부러 평점도 아주 좋은 식당으로 찾아서 왔는데요. 여기가 그렇게 비싼 식당도 아니지만 그렇게 저렴한 식당도 아닌 그냥 일반적인 조지아 음식의 가격의 식당이고요. 맛은 제가 웬만해서 조지아 식당에서 뭔가를 먹고 엄청 맛있다 라고 느껴본 적이 거의 없어요. 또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조지아가 미식의 나라라고 하니까 이건 너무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만 제 입맛에는 그렇게 조지아 음식이 막 와 진짜 맛있다 막 그런 느낌을 못 받았어요. 오히려 이게 가성비가 안 좋다라고 느낄 만큼 야, 이 정도 음식에 이 정도 지불을 해야 하나? 라고 싶을 정도의 음식들이었습니다. 조지아의 바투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마도 조지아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